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하세요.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운산면 고풍리에 자리한 고풍저수지 뷰가 보이는 작은 주택과 근생시설로 식당 허가를 해놓은 주택입니다. 본 주택의 토지 면적은 약 백이십육 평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약 만 평에 주택은 십팔 점 오 평이며 근생시설은 약 이십일 점 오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은 방 두 개에 화장실이 하나이며 근생시설에는 화장실이 두 개 있네요. 본주택의 구조는 조적조의 경량철골 구조이며 서산 아이씨 오 점 오 킬로미터로 자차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으며 군산면 소재지 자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생활권은 양호합니다. 주택 뒤로는 아름드리 송림이 자리하고 있으며 주택 옆으로 주차장으로 사용 가능한 국유지가 약 사백오십 평이 있습니다. 작은 식당이나 카페 영업 강추 매물입니다. 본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상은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